교회를 좀 다니신 분들은 오늘 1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한두 번쯤 다 들어보았을 그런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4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때는 그 성경이 구약 성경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약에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예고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오늘 읽은 다니엘서 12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쓰인 시기는 주전 6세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500년 전에 쓰였습니다. 이미 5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 500년 전에 부활에 대한 예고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다니엘서 12장 1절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미가엘은 우리가 보통 천사장으로 이렇게 보는데 그 천사장이 일어날 것이고 또 환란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러니까 나라가 세워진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주 큰 환란이 있을 것이다. 물론 이 환란이 이제 언제쯤 발생할 환란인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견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12장 1절에 그때라는 것은 여러분 그 11장 40절 보시면 마지막 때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관계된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면서, 그러나 책에 기록된 사람, 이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 책에서 구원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책은 생명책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 잠깐 언급이 되어 있고 신약에 가면 주로 나오게 되는데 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2절 보십시오. 2절에 이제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보시겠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땅의 티끌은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무덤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구약에서 무덤에 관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무덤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이게 많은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신약으로 오게 되면 모든 사람으로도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 그 말은 그냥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사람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깨어나 둘로 나눠진다는 겁니다. 하나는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그 다음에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그래서 믿든 믿지 않든 모두가 부활을 합니다. 둘로 나눠지는 거죠. 믿는 사람도 부활을 했는데 믿는 사람들은 영생으로 부활이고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부끄러움의 부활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부활은 안 믿는 사람, 믿는 사람만 하는 건 아니에요. 안 믿는 사람도 살아납니다.
흙에 살아나요. 성경에서 계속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도 부활하지만 안 믿는 사람도 부활을 합니다. 그러나 결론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은 영생으로의 부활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부끄러움으로의 부활입니다. 이걸 예수님이 그대로 가르쳐 줍니다. 요한복음 5장 28절 29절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눠. 그러니까 둘로 나눠진다는 거죠. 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또 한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이렇게 나눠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쪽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한쪽에서는 영원한 벌을 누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2절에 나와 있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4절 말씀 보십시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기 봉함하다, 간수하다는 말은 보관을 하는 겁니다. 이게 보존을 하는 겁니다. 이제 고대에 보존을 하는 건데 이 말씀을 쓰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냐면 마지막 때입니다. 이 마지막 때는 아까 11장 40절에 나와 있는 마지막 때와 연관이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이 말씀인데 이 말씀에 대한 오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종말론 해석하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많은 오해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 말씀을 가지고 지식이 더하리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통신이 빨라지고 마치 그 지식이 더해진다라는 말씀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해석상 문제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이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우리 한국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아마 1992년 그 10월 28일 날 휴거설을 주장했던 다미선교회 기억을 하실 겁니다. 다미선교회가 지금 그 역사 속에 이렇게 별로 존재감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당시 그 다미선교회가 그 말했던 날짜는 믿지 않는데 다미선교회가 가르쳤던 신학은 한국교회를 계속 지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통신이 빨라지고 지식이 증가한다라는 것은 그때 다미선교회가 주장한 내용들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계속 이 한국교회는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 빨리 왕래한다는 말이 어디에서 나오는 말과 같은 말이냐면 아모스 8장 12절입니다. 여러분 아모스 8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기억할 겁니다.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래서 말씀의 기갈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도 여러분 조금 바꿔서 해석해 보십시오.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 지식이 더하리라 그 말이 아니라 지식을 찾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돌아다닌다는 겁니다. 이걸 바꾸셔야 됩니다. 문장을. 그러니까 지식을 찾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 돌아다닐 겁니다. 그런데 얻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왜 얻지를 못하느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봉함이 되어 있어요. 4절 말씀에 이 글을 봉함하라, 간수하라. 그러니까 아무도 볼 수 없다는 거죠. 아무도 볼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걸 찾아다니지만 이걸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언제 이것이 열리는가? 이 봉함된 것이, 이 간수된 것이 언제 이게 열리느냐 하는 게 문제거든요. 그런데 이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4절에 마지막 때라고 되어 있죠. 그죠? 마지막 때에 열린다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은 그 마지막 때가 언제냐 하는 겁니다. 다미선교회가 그 마지막 때를 넣는 것은 재림에다 갖다 놨습니다. 그런데 이게 재림으로 가야 할 말씀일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때에 이 재림에다 갖다 놔가지고 이 말씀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자기적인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만들어낸 해석이라고 말이에요. 이걸 예수님의 재림에다 갖다 놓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말씀을 언급하고 있는 부분을 성경에서 찾아야죠. 그게 어디에 나오냐면 신약에 나오는 거죠. 그죠? 여러분, 구약과 신약은 신천지애들 말대로 자기들이 짝이 있다고 하는데 진짜 짝은 있어요. 그들처럼 짝을 찾으면 안 됩니다. 근데 분명히 구약과 신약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 마지막 때가 언젠가가 신약에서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그 부분을 찾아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정확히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가 언제냐면 요한계시록 5장에 그 답이 나옵니다. 한번 보십시오. 요한계시록 5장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바로 요거와 관계된 내용인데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5장 마지막 때가 언젠가 하는 것이 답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답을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봅니다. 5장 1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자, 요한이 보는 게 누구냐면 보좌에 앉으신 분을 보죠. 자, 오른손에 뭐가 있습니까? 두루마리가 있죠. 두루마리는 뭐예요, 이게? 성경책이죠. 그러죠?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두루마리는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안팎으로 썼고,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곱 인으로 봉하였다. 누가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2절에 뭐라고 합니까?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왜냐하면 3절에 보시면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다. 아무도 못 보는 겁니다. 이걸 지금 볼 수가 없어요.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4절 보십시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다는 거죠. 이 요한이 나이 많은 사람 아닙니까? 이때는 거의 한 100세가 가까이 왔을 텐데 그 나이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열리지 않으니까 큰 소리로 울어버립니다. 그때 5절 보시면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와서 얘기합니다. 울지 말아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셨으니 그 두루마리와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면서 그분을 떼실 분이 누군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죠? 자, 9절 한번 보세요. 9절 노래를 부릅니다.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일찍이 어떤 분의 죽임을 당하신 분 누구십니까? 당연히 예수님이시죠. 자, 그러면 보십시오. 다니엘서 12장 2절, 1절부터 4절까지 이 말씀을 했는데 이 말씀이 누구에 의해서 알려지고 열려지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셔요. 그죠? 그럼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언제가 마지막 때라고 설명했습니까? 이제 우리가 좀 이따가 보겠지만 예수님 오실 때를 다 뭐라고 부르고 있어요? 마지막 때라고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 오실 때가 종말 시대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실 때가 이게 마지막 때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다니엘서에 말씀하고 있는 이 봉함되고 보관되고 간수되고 열리지 않은 말씀이 누구에 의해서 활짝 열린 거예요? 예수님에 의해서 열린 거예요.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열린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시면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좁혀가겠습니다. 자, 간직되고 있는 말씀이 뭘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2절입니다. 2절에 방금 뭘 얘기했냐면 부활에 대한 얘기를 했죠. 땅의 티끌 가운데 자는 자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고 영생을 받는 자가 있습니다. 수치를 당하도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습니다. 자, 그럼 물어보겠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이것이 실제로 나타난 예가 있습니까? 죽은 사람이 살아납니까? 부활의 실체가 안 드러나죠. 그럼 언제 부활의 실체가 드러나요? 예수님이셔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 부활이 어떤 것인가를 다 드러내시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린도서 15장 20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하는데 우리 예수님이 부활이 무엇인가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15장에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부활은 무엇이냐? 우리가 썩지 않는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거다. 죽지 않는 몸으로 살아나는 거다. 영원히 썩지 않고 영원히 죽지 않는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 그게 뭐다? 부활이다. 그것을 우리에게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셔요. 그러니까 이 12장에 말씀하고 있는 4절에서 간직되고 나타나지 않는 말씀은 누구에 의해서 활짝 열렸어요? 예수님에 의해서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1차적으로 그러죠? 그런데 이제 언제 또 이 말씀이 완전한 성취가 드러나냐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죠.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으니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다 죽어야 됩니다. 그러겠죠? 그럼 땅속으로 다 들어가겠습니다. 안 들어갈 사람 없겠죠? 그죠? 그러죠? 네, 다 들어가시죠? 그럼 다 들어가서 뭐가 됩니까? 몸이 땅에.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땅에 뭐가 됩니까? 아, 티끌됩니다. 티끌돼요. 여러분, 이게 티끌이라는 말이 원래 사람이라는 뜻이 티끌이에요. 아담이라는 말 자체가 연관이 되어 있는데, 이게 사람을 흙으로 지었다고 그러는데 그 흙이 이게 진흙이 아니고 늘 강조하지만 뭐예요? 이게 먼지, 티끌로 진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티끌로 먼지로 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와 먼지는 늘 가깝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너무 먼지를 나무라지 말라고요. 먼지는 우리와 가까이 늘 살고 있는 존재니까. 우리가 죽으면 다 티끌이 되고 먼지가 될 겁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요. 그죠? 만약에 예수님 오실 때까지 살아있다면 순식간에 변화될 겁니다. 그러나 그 전에는 다 흙 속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게 되면, 장차 예수님이 다시 오시게 되면 땅 속에 있는, 흙 속에 있는 우리의 몸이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고, 하늘에 있는 영혼과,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죽으면 하늘로 갈 겁니다. 영혼이 하늘에 가서 그 하늘에 있는 영혼과 땅에서 일어나는 몸이 하나가 되어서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장차 예수님 재림할 때에 우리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의 부활의 몸이 어떤 것인가를 볼 수 있도록 유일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분이 바로 누굽니까? 예수님이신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하늘로 갔습니다. 죽으면 하늘로 갑니다. 천국은 언제 가고요? 천국은 언제 가야 돼요? 죽어서 천국 가면 안 됩니다. 죽어서 천국 가시면 늦습니다. 천국은 살아서 가는 겁니다. 지금 예수를 믿으면 다 어디 들어와 있어요? 천국에 들어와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천국에 들어와야 죽어서 가는 곳은 어디에? 죽어서 가는 곳. 하늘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우리가 좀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천국은 지금 예수 믿는 사람이 들어온 곳이고 죽어서 가는 곳은 어디라고요? 하늘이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하나님 우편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죽으면 영혼들이 다 어디로 가요? 예수님 계신 곳으로 갈 거 아니에요. 예수님과 함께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그곳이 어디입니까? 하늘입니다. 하늘. 하늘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하늘에 가서 봅니다. 보는데 다 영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겠어요? 다 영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유일하게 몸을 가지고 계신 한 분이 계셔요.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잖아요. 왜? 부활하셔가지고 가셨잖아요, 거기. 예수님은 부활하셔가지고 하늘에 지금 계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에 가서 그 볼 분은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영원히 하늘에 가게 되면 그 예수님과 이제 영원히 떨어질 수 없는 관계가 된단 말이에요. 거기서는. 그죠? 그럼 우리가 거기서 계속 뭘 보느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거기에서 야, 우리도 저 예수님처럼 언젠가 지금 부활할 텐데 그날을 기다려, 더 소망이 확실해지는 거죠. 지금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안 보이니까 소망이 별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죽고 나면 더 확실합니다. 왜? 거기는 누가 있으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분을 보면서 우리의 소망은 더 확실하게 가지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곳에 있으면서 저 예수님처럼 우리가 부활할 날을 우리도 기다리는 거죠. 그게 여러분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소망은 땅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히 이어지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제 우리가 부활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열어 보여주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바로 예수님이셔요. 그러니까 여러분 12장 1절부터 4절까지는 1차적으로 누구에 의해서 성취가 되었어요? 예수님에 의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재림에 갖다 놓으면 안 됩니다. 1차적으로. 1차적으로 어디다 갖다 놔야 돼? 예수님 초림에 오셨을 때, 처음 오셨을 때에 부활한 그 역사의 이 부분을 갖다 놔야 되는 겁니다. 이걸 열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에 의해서. 얼마나 우리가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열렸다는 것 참으로 감사할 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말씀이 완전히 성취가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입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고 우리 몸이 부활하게 되는데 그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3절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3절 말씀은 우리가 어떤 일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야 되는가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여기 지혜 있는 자를 말씀하죠. 지혜 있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일까? 지식이 많은 사람일까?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많은 사람을 어떻게 하는 사람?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 여기서 옳은 것이라는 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자리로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지혜예요.
그러니까 무엇으로 그럼 사람들을 이렇게 돌아오게 하는가? 답은 하나밖에 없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의 신앙을 세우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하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한 그런 은혜를 누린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성령을 누구로 부르고 있냐면 진리의 성령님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진리의 성령님. 그럼 진리의 성령님이 왜 오셨느냐? 그랬을 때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성령의 사람, 그 안에 성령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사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끊임없이 해야 할 일이 뭐냐? 이 땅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진리를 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옳은 길을 몰라서 헤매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돌아오도록 하는 그 역할, 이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영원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이 지혜의 핵심을 여러분 고린도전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0절부터 25절까지 보면은 이 하나님의 지혜의 핵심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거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돌아가도록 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여러분 학교에서 수많은 학문을 공부한다고 하나님께 올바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올바로 돌아가는 길을 가르쳐주시면 누구냐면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길, 어떻게 사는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옳은 삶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도 누구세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요, 올바르게, 그러니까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몸이 부활할 때까지 이 사명을 우리가 제대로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라고 질문한다면 답은 이겁니다. 예수님을 올바르게 배우십시오. 성경에서 가르치는 예수를 올바르게 배우십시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지금 한국교회의 심각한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을 얘기하는데 성경에서 가르치는 예수와는 좀 다른 예수가 너무 많아요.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가장 기분 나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누군가가 우리 자신들에 대해서 얘기할 때 곡해해서 말을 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여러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저 나가서요. 여러분 안 보는 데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완전히 곡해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내가 어떤 행동을 했는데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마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전하고요. 여러분 그런 일 살다 보면 많이 겪지요. 그럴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분. 예? 굉장히 안 좋지요.
아, 좋다는 표정이네. 그럼 다 갖다가 제가 얘기해 볼까요? 안 좋은 건 분명하죠. 예수님도 마찬가지거든요. 예수님도 누군가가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예수님과 전혀 관계가 없어요. 곡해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이 아닌데 예수님 마음이라고 하고, 예수님이 하라고 안 했는데 예수님이 하라고 했다고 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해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의 마음, 생각과 예수님의 삶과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냥 자기가 예수님의 생각한 걸 얘기하는 거라 그 말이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 예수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런 현상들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을 배우지 않은 사람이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 엉터리죠. 여러분 이런 겁니다. 누군가가 우리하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저와 아무 관계도 없어, 대화도 해본 적도 없고 아무것도 서로 관련도 없는 사람이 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엉터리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분 나쁘죠. 관련도 없는 사람이, 대화도 안 해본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대화도 안 해본 사람이, 예수님의 인격도 모르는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공부도 안 하는 사람이 예수님이 이런 분이라고 얘기하고 다녀보세요. 그게 어떻게 예수님일 수 있는지. 지금 우리의 문제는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잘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잘 배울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돌아갈 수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 잘 배울 때에 옳은 길을 갈 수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 잘 배울 때에 하나님의 마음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마음을 얘기하지만 여러분 예수님 모르면 하나님 마음 사실 모릅니다. 예수님 모르면서 하나님 마음 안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을 드러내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셔요. 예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압니까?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배우는 게 중요해요. 예수님을 잘 배워야 예수님을 올바로 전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올바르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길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하는 일 많습니다. 어떤 경우는 구제도 하고요, 어떤 경우는 전도도 하고요, 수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죠? 그러나 교회가 여러분이 6일 동안 삶이나 우리가 교회에서 모여서 하는 일이나 가장 중심적으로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올바로 예수님을 전해서 옳은 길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부활을 향해서 가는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이런 길을 우리가 걸어야 됩니다. 물론 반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시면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요. 때로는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용기 필요합니다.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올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요. 방금 읽은 4절 말씀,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더하리라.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그래, 우리 시대가 이제 지구가 다 끝날 때가 말세가 되었어. 말세라는 맞는데 해석을 잘 못하는 건데, 아, 됐어. 왜? 막 성경에 보니까 막 지식이 막 풍성하게 증가하고 막 빨리 왕래하니까 통신도 발전하고 이렇게 되니까 우리 시대가 그 시대야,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런 사람들 앞에서, 야, 성경은 그런 뜻이 아니야. 성경은 그런 얘기가 아니야. 이 성경의 말씀은 이미 누구에 의해서 성취가 되었어? 예수님에 의해서 성취가 되었어. 라고 올바르게 가르쳐 줄 수 있어야죠. 부활에 대해서요, 몸의 부활을 안 믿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옛날에 얘기 한번 했었잖아요. 어떤 분 그 세례 줄 때 얘기했었잖아요. 부활을 믿습니까? 네. 아, 제가 부활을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질문했습니다. 나중에 때 되면 돌아가실 거죠. 그래서 예, 제 죽습니다. 죽으면 어디로 갈 겁니까? 흙으로 갑니다. 그러면 흙 속에 들어가서 이제 못 나오실 텐데, 그러면 나중에 그 흙 속에 들어간 몸이 다시 살아날 걸 믿습니까? 이렇게 하니까 그분이 한다는 얘기가, 아, 그럴 수 있나요? 부활은 믿는데 그걸 안 믿어요. <laughs> 그래서 그랬습니다. 제가 보니까 부활을 안 믿는 것 같습니다. 그때 세례 이제 받을 텐데, 그럼 세례를 좀 다시 받으셔야 할 것 같은데 안 믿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럼 제가 부활을 잘 이해 못했나요? 아, 예, 잘 이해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러면 다음에 다시 공부해서 제가 세례 받을게요. 그 사람은 됐어요. 왜냐하면, 웬만한 사람은, 아니, 세례를 안 준다고? 삐질 겁니다. 그죠? 요즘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 하도 많아가지고 그럴 거예요. 근데 이분은, 아, 나중에 제가 다시 세례 받아야죠. 제가 올바로 믿고 세례 받아야죠. 그래서 6개월 후에 다시 받았어요, 이분은요. 그런 사람들에게, 부활은 얘기하는데 몸의 부활을 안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부활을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사람들로 하여금 올바르게 돌아온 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리들을 우리가 올바로 배워서 이걸 다른 사람들에게 올바로 전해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성경의 진리에게 돌아오도록 하는 것. 그런 사람들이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 되고 싶지 않습니까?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는 사람? 예? 되기 싫은가 보다.
요즘 새벽에 제가 하는 일이 별 보는 겁니다. 나가서 한 번씩 생각합니다. 저 하늘에 새벽기도 나오면서 하늘에 이렇게 별을 보면서 야, 참 별 하면서 이 다니엘서 말씀이 한 번씩 생각이 납니다. 영원히 별과 같은 존재. 여러분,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부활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살아야 될 것이고 살지 못하면 죽을 겁니다. 그러나 죽더라도 다시 부활할 겁니다. 우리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여러분 주님이 아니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 주위에 있는 진리를 모르고 또 방황하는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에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하는 이런 역할들을 올바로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